안녕하세요. 의학 전문 기자 홍혜걸입니다. 비욘디 기획 연재, 네, 오늘 새로운 시리즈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알다시피 대표적인 성인병이죠. 당뇨가 아주 심각한 수준으로 국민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 비욘디는 이 당뇨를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을 앞으로 시리즈를 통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 이름하여 오연상의 당뇨 교실인데요. 여러분들 우리 오연상 선생님은요, 어, 여러 가지 업적이 참 많은 분입니다. 어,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언론에 처음으로 공개해서 어, 우리나라 민주화에 정말 기여한 그런 분이기도 하시고요. 어, 또 당뇨 대란이라는 용어를 처음으로 만드셔가지고 우리 국민들에게 당뇨의 위험성을 경고한 어, 그런 선각자적인 그런 역할을 해오신 분이죠. 어, 그야말로 당뇨 전문가신데요. 어, 우리 오연상 선생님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바쁘신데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예 아닙니다. 예.
어, 그러니까 대학 교수로 쭉 계시다가 지금은 이제 흑석동에 에, 선생님 존함을 내걸고 이제 오연상 내과 이제 원장님으로 계시네요.
네. 예. 네. 예. 예, 예.
제가 기자 초년병 때 이제 그때 선생님 뭐 그, 그 학회에 중요한 뭐 일을 하시면서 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어, 우선 아까 제가 선생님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그 박종철 그 고문 사건 잠깐 좀 회고를 해주실까요?
예.
네, 많이 고초를 겪으셨죠.
아, 예, 뭐, 조사도 좀 받고 그랬었습니다만, 그때가 천구백팔십칠 년 제가 중앙대학교에 아주 일 년 정도 근무했을 초년 시절인데요.
네,
그 당시에 강사였었고, 서울대 그 언어학과 과대표하던 박종철 군이 남영동에서 조사받다 갑자기 사망한 사건으로, 예, 제가 거기 왕진 요청을 받아서, 예, 갔다가 사망을 해서 그 사망 원인에 대해서 기자분들하고 얘기를 하다가 물고문에 의해서 사망했다, 그렇게 결론이 나서 그때 굉장히 큰 시국 사건이 됐었죠.
그러게요. 가셨다가 음, 음, 음. 그러게요. 그 당시에 선생님이 좀 용기 있게 그 당시 중앙일보 기자죠.
예.
형사가 이렇게 선생님을 감시하고 있었는데 화장실 간 사이에 살짝 이렇게 얘기가 된 거라면서요.
그 당시는 그 언론 상황이 굉장히 살벌해서 그 보도 지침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
그래서 기자분들이 당국의 그 지침을 무시하고 기사를 썼다가는 고초를 고문을 당하고 이러던 시절인데, 아주 용기 있게 그분이 그 기사를 쓰시고 그게 마치 뚝이 무너지듯이 모든 언론들이 다 합심해가지고 그 사건만은 아주 예외적으로 보도 지침을 다 무시하고 진실을 밝히려고 굉장히 노력들을 하신 거죠.
음, 음, 네. 음, 음. 음흠. 그래도 최초로 물꼬를 튼 분은 선생님 아닌가요? 그 기자에게.
글쎄요.
근데 그때 선생님 뭐 끌려가서 뭐 저 뭐 심각한 그런 문제도 생길 수 있었을 터인데 어떻게 이렇게 용기를 내셨나요?
저는 무슨 그렇게 정치적인 계산을 했던 건 아니고요.
음.
담당 의사로서 사인을 정확히 밝혀야겠다는 그런 생각. 그 다음에 박종철 군은 사실은 저 대학교 후배가 되니까 이 후배가 이렇게 그 가치 없이 죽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 뭐 그 정도 생각이었겠죠.
음. 음. 네, 우리 선생님도 서울대 선배셨으니까 당시에.
<laughs> 예, 예,
네. 자, 당뇨의 전문가로도 널리 알려져 계시고요. 어, 당뇨 대란이라는 말, 제가 그 기자 생활할 때도 참 좋은 아이디어다.
예.
어떻게 그 의사 선생님이 이런 생각을 했을까, 참 기발하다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 얘기도 좀 해주세요.
그때, 예, 그때가 이천 년도 그 무렵인데요.
음,
그 당시에 저희 당뇨병 학회가 세계 당뇨 대회를 유치를 했었더랬습니다.
그렇죠.
그 당뇨 대회라는 거는 저희 쪽에서 보면 올림픽이나 월드컵 같은 큰 행사거든요.
음,
그래서 그 대회를 계기로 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당뇨 관리를 갖다 한 단계 좀 향상을 시키고 그런 돌파구를 마련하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흠,
근데 이 당뇨는 사실 치료하기가 어렵다기보다 그 당뇨를 갖고 있는 분들이 그 자체를 알지를 못하고 그 알, 알, 알고 싶어 하지도 않으시고 <laughs> 그런 문제가 있는 병이거든요.
음흠. 어허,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인지도를 높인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당뇨에 대해서 많이 알려서 당뇨를 잘 대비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시키는 게 치료보다 더 앞서서 중요합니다.
음, 음,
그러려면 이제 방송이나 언론의 힘을 빌리는 게 필수적이고 그런, 그런 시각에서 그런 관점에서 뭔가 핵심이 되는 슬로건 같은 거 그런, 그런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네, 그렇죠. 네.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다가 아, 이거 당뇨 대란이라는 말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아, 근데 좀 무시무시했어요. 예, 대란이라고 하니까.
예, 예,
그리고 저희도 그 당시에 당뇨가 그렇게 심각한 수준인지 몰랐다는 얘기죠. 지금 선생님 예언대로 어쨌거나 뭐 지금 뭐 통계에 따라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거의 우리 국민의 오백만 명 가까이가 당뇨 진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하니까 대단하죠, 정말.
예, 예. 그렇죠. 예. 네. 예, 많이 늘었고요. 그거는 삼십 년 전에 비해서 열 배가 늘은, 예, 열 배가 늘은 것이고, 더 불행한 예로는 미국의 그 인디안, 피마 인디안 같은 그런 소수민족이나 그 남태평양에 있는 그 섬, 그런 곳에서는 인구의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두 사람에 한 명이 당뇨가 발생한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열 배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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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인디언이나 섬나라 원주민들이요?
예, 예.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그러니까 그 나라 사람들의 무슨 체질이나 유전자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음.
원래 그 민족들이 당뇨가 거의 없던 사람들인데 인디언 보호구역에 들어가게 되면은 세금도 안 내고 그 생계 대책을 나라에서 다 마련을 해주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거의 술 마시고 뭐 저 패스트푸드 먹고 놀고 지내게 됩니다.
어. 음흠.
그리고 그 남태평양의 나우루라는 섬은요. 그 섬이 굉장히 척박하고 살기가 어려운 섬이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섬 전체가 인광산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음흠. 네.
그러니까 산에 가서 광산을 파는 게 아니라 그냥 흙을 떠서 팔면 그게 돈이 돼요.
이야, 그거 팔아서. <laughs> 네.
아무 곳에서나 흙을 떠서 팔면 그게 비료도 만들 수 있고 뭐 성냥도 만들 수 있고 그런 인광산이라 전 국민한테 면세, 그다음에 실직하면 실업수당이 월, 월급 받는 것만큼 나오고 교육비, 의료비, 뭐 공과금, 전기세, 수도세 다 공짜로 해줬거든요.
네. 음. 음흠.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살냐면은 전부 다 그 깡통이나 음료수 같은 거를, 맥주 같은 거를 집에다 그냥 천장에 닿을 만큼 싸놓고요.
어. 예.
에어컨을 더운 나라니까 에어컨을 이십사 시간 틀어놓고 누워서 리모컨만 누르면서 깡통만 까마시면서 아예 활동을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어허. <laughs> 원주민들이. 네.
그렇게 한 결과 당뇨병이 거의 영 퍼센트, 영 퍼센트였던 나라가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예요.
야. 네. 세상에 두 명 가운데 한 명이 당뇨 환자가 돼요.
예. 그렇게 되면은 성한 사람은 환자들 돌보느라고 아무 일도 할 수가 없고 환자들은 병 때문에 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그 나라의 국력이 아주 제로가 돼버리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당뇨라는 게 정말 개인의 건강뿐 아니라 국가 전체의 경쟁력에도 엄청나게 영향을 미치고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도 정말 좀 위험 수준에 도달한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선생님 예언대로. 그렇죠?
이제 그 여기서 적절한 조치를 하지 않으면 우리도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앞으로 이 시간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예,
이제 전문가인 선생님 모시고, 어, 차근차근, 어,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당뇨의 뭐 최신 치료까지 다 짚어주실 예정이신데, 어, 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전문가로서 이 코너를 어떻게 진행하겠다, 선생님의 계획이나 포부 좀 들려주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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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제가 그 삼십 년 가까이 대학에 있으면서 당뇨병 전문의라고 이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만 사실 나와서 생각을 해보면 반성되는 점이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 그 당시에 대학에 있을 때의 저는 모든 진료를 하든 환자를 교육을 하든 관점이 전부 다 내 관점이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요? 어. 음, 음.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진리고 이게 맞는 말이고 당신이 하는 거는 다 틀린 거고 그러니까 환자고 그래서 그걸 하지 말아야 되고 내가 말하는 대로 해야 된다 이런 식이었었는데 지금은 나와보니까 조금 시각이 바뀌었어요.
음. 어. 네. 음.
그 사람은 다 각자 다르고 각자의 그 애로사항이나 뭐 어려운 점들이 있는 것이고 그런 거를 맞춤형으로 이해를 하고 도와주지 않으면은 그렇게 일방적인 지시가 다 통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어. 음.
그래서 가능하면 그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의 그 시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음. 네. 야, 오늘 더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선생님 입장에서 딱 뭐 일방 지시형이었는데 이제는 환자 입장에서 고민을 해보겠다, 좋은 말씀을 주시겠다, 뭐 이런 뜻이죠.
예. 네, 네. 예. 예, 예.
그럼 앞으로 정말 좋은 말씀 기대하면서요.
예.
오늘 첫 시간은 이것으로 줄일까 합니다.
예.
아, 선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